앞으로 금리 인하한다, 돈 푼다, 그러니까 빚내서 서울 부동산을 사는 게 최고다라는 얘기가 너무 무비판적으로 수용이 됐습니다. 만약에 이 대책에도 불구하고 다시 열기가 오르면 추가적인 대안들이 아직 남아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부동산만 공부하고 거기만 쳐다보기보다는 다른 쪽, 다른 자산 투자로도 관심을 환기하고 넓혀볼 필요가 있다. 정부의 시장 개입이 좀 지나치다는 불만이 좀 많이 제기가 되고 있죠. 지금은 거의 십 년 가까이 서울의 상급지는 불패다 이런 인식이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정부가 강한 추진력을 동반하지 않으면 자꾸만 이쪽으로만 돈이 가려는 구조로 바꾸기는 되게 어렵거든요. 사실은 앞으로도 금리를 내리긴 내려야 되는데, 이 금리를 내리면 이게 이제 소비와 생산적인 투자로 연결이 돼야 되는데, 금리를 내려봐야 빚을 더 내서 서울 아파트만 사려고 하면 그럼 경기를 진작하는 효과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빚을 많이 내서 이미 집을 좀 사신 분들한테는 조금 욕을 먹더라도 부동산으로만 흐르는 유동성을 좀 차단해서 부동산 이외의 분야로 유동성이 흐를 수 있도록 물길을 바꾸는 작업이 필요했다, 이렇게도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이게 부동산이란 게 얼마만큼의 버블인지는 다 지나고 봐야만 좀 알 수 있는 거거든요. 부동산의 버블이 무서운 점은 여기서 지금 다른 나라의 사례들이 많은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장표는 이제 미국의 파란 선이 이제 그 실질 성장률이고 점선이 이제 실업률이거든요. 그리고 이 음영 처리된 부분이 미국이 이제 공식적인 경기 침체에 들어갔었던 시기입니다. 근데 보시면 이천 년대 초 요때의 경기 침체는 이제 닷컴 버블이라고 해서 주식시장이 굉장히 많이 폭락했을 때 상황인데, 주식시장이 많이 폭락을 하니까 성장률도 좀 안 좋아지고 실업률도 좀 늘어나긴 했습니다. 근데 침체 기간은 그렇게 길지는 않았거든요. 이천팔 년 요 시기는 많이들 기억하시는 서브프라임 모기지로부터 파생된 글로벌 금융위기 사태인데, 이때 이제 집값이 폭락을 했었던 시기죠. 근데 집값이 폭락을 하다 보니까 경제 성장률이 이렇게나 떨어지고 실업률도 이렇게나 급증을 했습니다. 즉 주식이 폭락했을 때에 비해서 집값이 폭락했을 때가 나라 경제에 미친 타격이 훨씬 더 컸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신 것처럼 실업이 이렇게 급증하다 보니까 실업이 상당 기간 이렇게 한 오 퍼센트가 넘는 실업률을 오랜 기간 유지를 하면서 공식적인 침체는 이 정도 기간이지만 사실상 대략 한 요 기간까지도 굉장히 경제가 안 좋긴 했었거든요. 그런 이유는 아, 주식은 빚을 내면서까지 투자한 사람이 잘 없습니다. 그리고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계층은 대체로 지금도 일론 머스크나 제프 베조스 같은 그런 부자들 거든요. 그러니까 부자들이 타격을 많이 입고 빚을 내서까지 사는 경우는 잘 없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졌을 때 타격은 그렇게까지 크지는 않은데, 근데 집은 대부분 빚을 내서 투자를 하다 보니까, 그리고 부자라고 해서 특별히 더 많이 갖고 있다기보다는 이제 중산층과 그 이하 계층도 이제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 타격이 와서 집값이 떨어졌을 때는 가계가 이제 심각한 타격을 입게 되고 소비를 완전히 줄이게 되고 소비를 완전히 닫다 보니까 경제가 안 돌면서 실업도 이렇게 확 증가하는 식으로 후폭풍이, 부작용이 굉장히 컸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요 사례는 이제 일본의 사례인데, 물론 일본은 우리보다 훨씬 더 버블이 셌었다 보니까 우리의 사례는 설사 그런 게 벌어진다 하더라도 일본보다는 순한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긴 할 텐데, 근데 아무튼 일본 같은 경우 잘들 아시다시피 이제 천구백구십 년 요때쯤부터 버블이 이제 터졌거든요. 버블이 터지고 나니까 미국이 겪었었던 그런 것처럼 가계에 이제 심각한 타격을 받고, 그러다 보니까 소비가 잘 안 되고 세금이 잘 안 걷히고, 그럼 정부는 이런 부분을 이제 처리를 하기 위해서 부실화된 금융기관들을 살리기 위해, 소비를 진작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세금이 적게 들어오니까 여러모로 정부 부채가 계속해서 늘어나더라는 거죠. 그래서 지디피 대비 정부 부채가 오십 퍼센트에 불과했었는데 이게 대략 십 년 사이에 백오십 퍼센트를 넘어버리는 식으로 급등을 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대략 한 오십사 퍼센트 정도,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오십사 퍼센트쯤 되는데, 이게 이렇게 순식간에 늘어나는 일이 버블이 꺼지면 저런 일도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일본 수준은 아니지만 미국, 스페인, 포르투갈처럼 요 가계부채가 이 시기에 집값이 하락하면서 가계부채가 터졌던 곳들이 하나같이 예외 없이 다들 그 문제를 해결하느라 정부가 돈을 많이 써야 돼서 이렇게 정부 부채 비율이 급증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아직은 이런 일을 겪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비교적 저런 선진국에 비해서 정부 부채 비율이 좀 낮은 편인데, 이런 일이 발생을 하면 금융 선진국들조차도 저런 일을 겪었으니까 우리는 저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미리 선제적으로 좀 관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값이란 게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냥 시장에 냅둬서 터지면 그때 가서 터져서 교훈을 얻고 뭐 그러면 되지 않나 하는데, 그게 주식 같은 경우는 앞서 보여드린 그 미국의 예처럼 주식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도 경제에 미치는 여파가 악영향이 그 정도로 크진 않은데, 집은 그랬다가는 한마디로 우리 경제 전체에 미치는 악영향이 너무 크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은 이게 너무 버블로 가기 전에 선제적으로 누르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역설적으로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제 집값이 갑자기 급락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정부가 얼른 받치는 그런 정책들을 펼쳤죠. 그런 걸 하지 않고 아마 가만히 내버려뒀으면 그때 둔촌주공 살리기 같은 거 하지 않았더라면 집값은 더 떨어지고 침체는 더 깊어져가지고 아마도 좀 더 많이 그때 고생을 했을 거거든요. 즉 정부 입장에서는 집값이 너무 급락해도 좀 그거를 선제적으로 막아야 좋고, 집값이 너무 급등하더라도 역시 또 선제적으로 막아서 하방과 상방을 조금 막는 역할을 해야 한다. 주택시장에 대해서는 그런 공공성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점을 우리가 좀 같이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대책이 되게 일단 강력해 보이긴 하는데, 만약에 이 대책에도 불구하고 다시 열기가 오르면 어떤 추가적인 그런 대안들이 아직 남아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좀 예상하거나 이렇게 저렇게 들었던 것들 중에서 아직 안 쓴 카드들이 좀 보이긴 하더라고요. 혹시 이걸로도 안 되면 그때 가서 쓰겠구나라고 지금 예상된 것들이 있긴 합니다. 예를 들면 전세자금 대출을 이제 디에스알에 넣는다든가, 아니면 디에스알을 이제 세후소득으로 본다든가, 그런 식으로 이제 카드들이 좀 남아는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의 그런 예상과는 달리 만약에 이번 대책에도 불구하고 서울 상급지 아파트가 오른다 할 경우에는 아 역시 거봐라 라면서 성급히 올라타기보다는 후속 대책이 나오는 거를 또 한번 지켜보는 게 좋겠다 싶고요. 그리고 반대로 이번 대책이 너무 잘 먹혀서 이제 시장이 너무 위축될 경우 집이 안 팔려서 막 야 약간 투기꾼도 아닌 선량한 집주인들이 고통을 받는다, 그런 불만들이 또 많이 제기가 되겠죠. 그리고 거래가 잘 안 되면 이제 경기가 안 좋아진다, 내수 소비가 죽는다 같은 얘기들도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런 비난에 못 이겨서 후퇴를 하게 되면은 그러면 좀 이게 토허제를 해제했을 때처럼 다시 불길이 치솟을 수도 있거든요. 지금 최근에 빨간색으로 된 게 이제 서울 아파트의 월 매매 거래량인데요. 보시면은 요 한 십 년 사이에 약세장이었던 시기가 굉장히 좀 적었었다 보니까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어? 하면은 이제 잠깐은 약세를 가더라도 결국은 오른다라는 심리가 좀 팽배해 있다 보니까 가장 최근에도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각종 정책 자금을 지원하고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이 단계가 작년에 이제 시행이 지연되니까 이렇게 막 올랐다가 가계부채를 좀 이제 적절히 관리하는 모드로 들어가니까 또 이렇게 거래량이 줄었었단 말이죠. 그래서 한번 서울시장께서 이제 좀 실책을 한 게 어? 거래량이 꽤 내렸네? 그러면 이때쯤이면 토허제를 좀 풀어도 되지 않나 하고 풀었더니 바로 이렇게 불이 붙는 거를 우리가 좀 봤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책이 효과를 내려면 반년 정도로는 부족하고 그래도 최소한 일 년 정도는 어떤 약세장이 좀 지속이 돼야, 그래야 사람들이 좀 우리가 뭐라고 이렇게 해봤자 거두지는 않는구나, 집값이 그냥 무조건 상승하는 시대는 지났다. 한마디로 기대가 사람들이 바뀌려면은 시간이 필요한데 이명박 정부 시절인 이 시기가 이제 파란색 음영을 쳤던 이 시기가 이제 서울 아파트 가격의 하락장이거든요. 보시면 이천십이 년 하반기부터는 기준금리도 내리기 시작을 하고 부동산 수요 억제책도 약간씩 더 풀어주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락장이 좀 더 지속이 됐었거든요. 그 이유는 하락장이 이렇게 이 년 정도 지속이 되다 보니까 야 이제 뭐 집으로 돈 버는 시대 끝났다 이런 식으로 어떤 사람들이 집값이 이제 막 옛날처럼 막 오를 거다라는 기대 자체를 내려놓다 보니까 금리를 좀 낮추고 대책을 조금 풀어도 빚내서 막 사려고들 안 했었다라는 거죠. 정책이 한마디로 마켓의 컬러를 바뀌게 하려면 반년 정도로는 부족하고 그거보다는 좀 더 긴 기간 일관성 있게 지속이 좀 돼야 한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여기저기서 나오는 그 불만, 이제 엄청난 불만들이 앞으로도 계속 이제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될 텐데 이거를 인내하면서 갈 수 있느냐가 관건이겠죠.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정부 주도로 소비와 투자를 하기로 했으니까 그러려면 이제 가계부채는 어떻게든 좀 억제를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부동산에 편중된 가계의 어떤 그 투자 구조를 바꾸려는 그런 철학이 자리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 같은 정책의 일관성은 좀 인내하면서라도 좀 가져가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모든 투자는 이게 다수의 전략이 될수록 상승은 둔화되고 변곡점이 찾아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금리 인하한다, 돈 푼다, 그래서 시중에 돈이 넘쳐서 화폐 가치가 떨어질 거다, 그러니까 빚내서 서울 부동산을 사는 게 최고다라는 얘기가 너무 무비판적으로 많이 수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설령 맞는 말이라고 해도 지나치게 선반영되면은 이제 꼭지를 치고 기간 조정이란 게 찾아오거든요. 역설적으로 모두가 저렇게 생각할수록 유동성을 보유를 해두면 오히려 좋은 기회가 이렇게 찾아온다는 좀 그런 역발상이 필요하다는 것도 좀 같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모두가 예상하시다시피 현금을 많이 지금 확보해 두신 분들이 부동산 시장에서도 이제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 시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정책적으로 이제 부동산에 쏠린 가계 자산을 좀 다변화하려는 그런 의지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에 쏠린 관심을 좀 다른 유동자산들로 넓히는 게 일단 주효할 것 같아요. 장기간의 부동산 호황도 이게 십 년 전에 사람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명박 정부 시기 때 워낙 침체가 길어지다 보니까 집을 안 사다 보니까 그 다음 정부에서는 이제 좀 빚내서 집 좀 사라 하면서 이제 부동산 투자에 인센티브를 주면서 바닥을 치고 이제 올라온 거거든요. 다들 처음에는 야, 정부가 그런다고 뭐 시장이 살아나겠냐 되겠냐라고 했지만 그렇게 냉소가 가득했었지만 결과는 저희가 지금 봤듯이 십 년 가까이 이런 대호황이 펼쳐졌죠. 그러니까 결국은 정책의 일관성을 가지고 나가면 분위기는 좀 그렇게 흐름은 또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 그리고 앞으로 현금은 점점 더 가치가 낮아질 수밖에 없어라는 생각을 좀 탈피해서 현금의 중요성을 두 가지 측면에서 좀 우리는 좀 상기를 해봐야 되는데, 금리를 이제 돈값이라고 얘기를 하죠. 매일 채권 시장에서 이제 금리를 보는 저 같은 사람은 시장 금리가 최근에는 계속 좀 약간씩 오르는 그런 상황을 좀 접하고 있습니다. 지금 왜냐면 금리 인하가 막바지로 접어들었다고 보면서 이제 채권을 사두면 금리가 내려가서 언젠가는 더 벌 수 있다 기대가 이제는 거의 흐려졌거든요. 앞으로도 금리 인하를 한두 번이라도 더 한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금리 인하가 거의 막바지인 시기에는 시장금리가 더 막 많이 내려가긴 힘들고 뭐 추경을 한다던가 어떤 대외적인 이벤트가 발생을 하면은 그러면 금리가 오히려 오르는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우리나라는 좀 일본이 그랬듯이 디플레이션을 겪을 가능성도 지금 배제를 할 수는 없거든요. 은퇴를 하고 연금소득을 받는 분들이 많아질수록 이분들께서는 매우 낮은 임금으로 재취업을 하기도 하시고, 그러니까 이제 전반적인 임금 수준을 인건비 부담을 낮추는 요인으로 작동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런 분들은 또 인플레를 원하지 않다 보니까 인건비가 통제되면서 디플레이션 사회로 자연스럽게 좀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금리가 낮아져도 빚을 내는 것보다는 현금을 보유하는 게 최선의 선택이 되는 거고, 일본 사람들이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빚내서 집을 사려고 하지 않은 이유도 이게 디플레이션 사회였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우리가 오랫동안 잊었던 어떤 유동성의 소중함, 그런 거를 좀 되새기면서 아울러 또 이제 정부의 정책에 부응해서 좀 투자처를 부동산 외의 것으로도 좀 다변화할 필요성을 같이 환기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미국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하기가 되게 어려웠지만 지금은 이제 그런 인프라가 잘 갖춰지니까 지금 하나의 축으로 자리 잡았듯이 앞으로도 이제 뭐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한 알더블유에이나 에스티오 같은 그런 자산 토큰화를 통해서 투자할 수 있는 자산의 범위가 점점 더 이제 확대될 것 같거든요. 너무 부동산만 공부하고 거기만 쳐다보기보다는 다른 쪽, 다른 자산 투자로도 관심을 환기하고 넓혀볼 필요가 있다. 일단은 부동산 시장은 저는 이번 대책은 서두에 말씀드린 것대로 지난 정부에서는 좀 약간 빚내기 쉬운 환경을 자꾸 이렇게 갔었는데 이번엔 되게 빚내기 어려운 환경으로 딱 이거를 지금 반대로 돌린 거다 보니까 서울 주요 지역이라고 해도 이게 더 치고 올라가기보다는 약간은 좀 조정을 받는 그런 장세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면서 이제 거래량이 좀 줄어드는 그런 환경이 될 거고, 그런데 이게 지금 육억까지는 여전히 대출은 되니까 이제 그동안 안 오르고 소외됐던 이런 쪽으로는 유동성이 흘러는 갈 수 있는 환경이 된 거겠죠. 이쪽으로 가는 유동성은 차단시켰으니까 아래로는 흐를 수 있는 배경은 된 거거든요. 이번 정부 또 기조가 이제 공기업의 지방 이전이라든가 이렇게 좀 지역균형 발전이라는 거에 초점을 두고 있다 보니 지방에는 좀 약간 이제 호재가 될 만한 이벤트들도 같이 발생을 하면서 어찌 보면 좀 지방의 어떤 침체는 이쯤에선 좀 이제 완화되는 분위기로 갈 수도 있다 싶긴 하고요. 근데 우리나라 경제라는 큰 틀에서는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경제를 좌우한 건 미국이 지금 이제 관세 정책 같은 걸 지금 어떻게 하느냐에 좀 많이 달려 있기는 하죠. 지금 촬영하는 이 시점에도 아직 상호관세 부과가 어떻게 되는지, 또 지금의 미국 정부는 너무나 이제 앞을 예측할 수 없는 이제 오락가락하는 그런 스탠스를 보이고 있다 보니까 이게 얼마나 지금 세게 나올지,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곳간이 지금 많이 비어서 정부도 돈을 쓰려면 이제 국채를 발행하는 차입을 해야 되는데, 어, 일각에서 이게 나오는 것처럼 너네 국방비 많이 올려라 이런 거 하면은 역시 또 정부가 또 이제 국방 예산을 올려야 되는데, 이 상황에 지금 저희가 뭐 세금을 갑자기 많이 거둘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또 역시 좀 정부의 차입 부담이란 게 또 생기는 거고, 그러면 정부의 차입 부담이 오를수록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는 더 내려간 게 아니라 오히려 이제 오를 수도 있다는 거죠. 지금 이 국채 금리가 약간 오르는 거는 글로벌의 선진국들의 추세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 이유가 있기는 한데 한마디로 많은 선진국들이 지금 정부가 이제 지출을 많이 해야 된다라는 쪽으로 정부 주도로 지출도 많이 하고 성장도 하겠다 이런 입장에 있다 보니까 정부 부채가 지금 많이 늘어나는 게 추세이다 보니 국채금리가 오르게 되고, 국채금리가 오르면 다른 금리는 거기에서 자연스럽게 다 같이 오르는 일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금리가 대중의 기대와는 달리 여기서 더 막 내려가기보다는 이 정도를 유지하거나 조금씩 더 오를 수도 있다라는 거는 우리가 위험 요소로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 다행스럽게도 지금은 소비자 심리지수 같은 거는 되게 많이 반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정책 추진하는 것들이 좀 잘 작동을 해서 지금 코스피 지수도 지금 굉장히 좋잖아요. 주가도 잘 오르고 추경을 통해서 이제, 이제 지원금도 현금 지원이 되고 하다 보면은 소비가 좀 더 늘어나서 이제 하반기에는 상반기보다는 좀 더 내수라든가 이런 거는 좀 좋을 거라고 예상은 되는데, 수출이라든가 이런 이쪽 경기는 미국에 달려 있다 보니 계속 긴장을 하면서 지켜봐야 된다는 거고, 그래서 어떤 분은 이제 이렇게 현금을 막 살포하니까 야 그러면 유동성이 부러지는 건데 집값 오르지 뭐 이렇게도 말씀하시는데, 그거는 집값이 오른 거는 코로나 때 이제 현금 살포도 했는데 집값도 올랐던 기억이 있다 보니까 그걸 연결 지으시는 분도 있는 것 같은데, 집값이 오르는 건 코로나 때는 워낙 영 점 오 퍼센트라는 저금리로 갔기 때문에 이게 자산 가격을 올린 효과가 있는 거고, 이렇게 현금을 나눠주는 거는 이제 민간 소비를 진작하는 효과인 거지 자산 가격을 앙등시키는 효과가 있는 거는 아닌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반대로 예를 들어 현금을 뭐 이삼십만 원씩 주는 게 아니라 세금을 이삼십만 원을 더 거두면 그럼 집값이 폭락할까요? 그렇게 반대로 생각을 할 수는 없죠. 예, 그래서 이런 이번에 현금 지원은 내수 활성화, 소비가 좀 늘어나는 효과, 그런 데는 분명히 아마 도움이 될 거다. 근데 도움은 그 정도인 거지, 그게 무슨 막 이제 집값을 올리고 자산 가격을 마구 상승시키고 뭐 일부 주식이나 그런 데는 좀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몰라도 부동산 가격을 올리고 이런 식으로까지 연결시키는 거는 조금 이제 너무 비약이 된 것 같습니다. 예상보다 조금은 강력한 대책이 나와서 되게 당황하신 분들도 있고 혹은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긴 할 텐데, 근데 저희가 그냥 최대한 중립적으로 지금의 정책들을 바라보면 유동성의 소중함을 다시 좀 되새겨 보는 것, 그리고 부동산으로만 쏠려 있는 투자에 대한 생각을 좀 더 여러 자산으로 좀 다변화할 필요가 있다는 점, 이렇게 두 가지를 좀 도출해내는 게 좀 제일 효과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 정도 메시지를 드리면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